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계축년에 태어나서 계해월, 신해일, 경자시, 신금일주가 해월에 자시에 태어났습니다. 목이 없어요. 화가 없어요. 토 하나, 금 두 개, 수가 다섯 개. 사주 팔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체가 물입니다. 목하고 수가 전혀 없으니까 문제가 되지요. 여기서 목이라는 글자가 배우자인데, 목이라는 글자가 대운에서도 전혀 안 들어와서 문제가 되고, 여기서 또 이제 화라는 글자도 사주에 없는데 화가 또 자식이고 직업입니다. 이 사람은 말이 달변가고 아는 거는 말밖에 없습니다. 항상 말로 인해서 실수가 많고 너무나도 말을 많다 보니까 실수는 자연적 따르고, 그래서 구설수가 따라서 시비가 끊어지지 않고 남 흉보기를 좋아하고 말을 옮기기 좋아하고 지나치게 솔직하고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끼어들기 좋아하고 예술성이 뛰어나고 손재주가 뛰어나고 보는 눈이 뛰어나고 아주 여러 가지 잘합니다. 근데 배우자가 없어서 문제죠. 직장이 없어서 문제고, 여기서 화라는 글자가 들어와서 자기를 통솔을 해줘야 되는데 화라는 것이 없으니까 제멋대로 한다. 직업이 화인데 그걸 꺼버리니까 맨날 직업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다. 운도 안 좋게 가니까 또 문제다. 이 사람은 금년에 47살인데 지금 미혼 총각입니다. 결혼하면은 여자가 견딜 수도 없을 뿐더러 여자가 목이니까 금국목에서 목은 쓰러집니다. 나무는. 현재 자오충 무오대운 42 무오대운이니까 자오충에서 직업이 깨졌다. 그래서 직장을 그만둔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운도 잘못 가고 성질도 아주 못됐어요. 급하고 나무집 가면 실증도 빨리 내고 오래 못 있고 웃사람한테 따지기 좋아하니까 다들 싫어하죠. 동료도 싫어하고 이런 사람들이 노조 가입을 많이 하고 노조 위원장을 많이 합니다. 배짱이 좋아서 말을 한 것은 어디 가든지 단상이 잘 올라가고 앞잡이입니다. 앞잡이.
모든 게 음과 양이 섞어야 되고 낮과 밤이 섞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밤입니다, 이게. 그래서 문제가 되죠. 신금일주로 태어나서 추운 달에 추운 날에 추울 시간 태어났습니다. 다음에 들어오는 운이 52대운 정사대운입니다. 정사대운 가면은 지금보다도 훨씬 어렵습니다. 가장 일생일대 어려운 난관에 봉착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허리 부분 30대, 40대, 50대 아주 어렵게 지나가니 그 황금기 같은 기간을 넘어가니 인생이 무슨 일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60 넘어봤자 어느 정도는 다 좋은 날 젊음이 지나가는데 사회에서 얼마나 이 사람을 많이 받아주겠어요. 어디 가든지 옳은 말하고 비리를 보지 못하고 다 폭로하는 스타일인데 어느 정도로 사회생활하면서 눈 감을 거는 감고 모른 체도 해야 되는데 자기 눈에 밟히면은 다 싸발리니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사람이 좋아하겠습니까? 사장이든 위에 사람이든 따질 건 따지고 할 말 하는 사람인데 이러는 사람들이 운전기사가 많습니다. 실제가 이 사람 운전기사예요. 정 안 되니까 이제 택시기사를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택시기사가 가장 밑바닥 직업입니다. 돈벌이는 안 되고 고생은 많이 하고 사고는 항상 따라다니고 가장 어려울 때 택시기사를 하는 거예요. 그거 하면은 타치 안 받잖아요, 택시기사는. 상당히 문제가 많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는 결혼을 잘 안 했죠. 만약에 결혼했으면은 벌써 이혼을 했을 것이고 아니면 50대 가면은 제까닥 이혼을 하는 거고. 너무너무 딱한 사주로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인생 고달프게가 살아가는 거예요. 이분도 올해부터 해자축 삼재까지 가중이 되니까 더욱더 어렵다. 인묘가 공망이라서 여자덕이 없다. 재물복이 없고 여자덕이 없고 재물이 쌓이들 않는다. 들어오기가 바쁘게 써진다 그러는 거예요. 건강도 나쁩니다. 이렇게 식신이 많으면은 신장병이 문제가 있습니다. 혈관계통. 술을 좋아하니까 기관지나 폐결핵, 폐, 대장 각별히 신경 쓰고 살아야 됩니다. 추위도 많이 탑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오늘은 좀 특이한 사주를 좀 해설해 봤습니다. 여기까지만 합니다.